너희를 영접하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권사님이 커피 드려. 커피 드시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셔서 이 시간 한 마음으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의 분주했던 삶 속에서도 주님의 손길은 저희를 지키셨고 지치고 흔들리는 마음 한가운데에도 하늘의 평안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 크신 은혜 앞에 저희는 겸손히 무릎 꿇으며 주님의 이름을 높여 찬양합니다.
아멘.
주님, 저희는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말씀 앞에 바로 서지 못했고 사랑과 자비의 본을 따르기보다는 자신의 평안함과 이기심을 앞세웠으며 싸웠음을 고백합니다. 저희의 작은 믿음과 흔들리는 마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다시금 깨끗함을 입혀 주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변화되어 진정한 회개와 순종의 삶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열린교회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모든 성도들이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며 믿음의 공동체로 더욱 든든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아멘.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들 그리고 모든 봉사자들의 헌신을 기억하시고 하늘의 지혜와 샘을 날마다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특별히 교회 학교의 다양한 사역 위에 주님의 기름 부으심이 넘치게 하시고 참된 복음의 능력이 그 모든 현장 가운데 살아 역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다음 세대가 주님 안에서 꿈을 품고 믿음의 세대로 힘있게 자라나게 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교우들의 건강과 영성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아멘.
육신의 아픔으로 어려움 중에 있는 이들에게 주님의 치유의 손길을 더하시고 마음이 지치고 낙심한 성도들에게는 위로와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멘.
말씀과 기도 안에서 다시 깨어나는 영성을 주시고 모든 교우가 삶 속에서 감사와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가지고 타국에 나아가 주님만 위하여 헌신하고 계시는 선교사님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소서. 선교지의 학교와 교회와 병원이 건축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리하여 구원의 방주로 쓰여지기를 원합니다. 또한 이번 주 수련회를 은혜 가운데 다녀온 학생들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그들의 마음에 심어진 말씀이 삶 속에서 열매 맺게 하시고 믿음으로 걸어서가는 다음 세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울러 앞으로 수련회를 떠날 청년의 가운데도 함께해 주셔서 모든 일정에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게 하시고 세상의 가치가 아닌 말씀에 굳게 서는 청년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실 존경하는 목사님 위해 기도합니다. 성령께서 함께하시어 선포되는 말씀마다 능력 있게 하시고 듣는 우리의 모두의 심령이 열려 그 말씀이 삶의 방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배를 위해 찬양하는 성가대를 축복하시고 그들의 찬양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며 성도들의 마음을 은혜로 채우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또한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예배를 위해 묵묵히 섬기고 봉사하는 모든 손길들을 붙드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헌신과 수고 위에 주님의 위로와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드리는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만을 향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